최근 한 매체에서 조사한 내용으로 인해 또 다시 손흥민 선수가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팔월에 독일의 바이엘 레버쿠젠에서 토트넘 홋스퍼로 이적했습니다. 이적료 삼천만 유로를 기록하며 토트넘과 오 년 계약을 확정지으면서 아시아 역대 최고 이적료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손흥민은 잉글랜드 언론을 비롯한 여러 언론에 빨리 토트넘 팬들 앞에 서고 싶다라고 인터뷰를 했지만 그 당시 발바닥 통증과 리그 적응기로 인해 이적료와 달리 저조한 모습으로 북런던의 토트넘 팬들에게 트위터로 온갖 비난을 강하게 받는 등 좋지 않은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육 십칠 시즌에서 문제점들을 보완하고 자신의 강점을 제대로 살리며 그간의 부상으로 인한 고생과 비난을 일축하고 입지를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토트넘 데스크라인으로 불리기 시작하였으며 토트넘 또한 손흥민의 부활과 더불어 데스크라인의 활약으로 리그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였으며 차범근의 시즌 최다골인 십구 골을 넘어서는 이십일 골을 기록하여 의미 있는 기록이 남겨진 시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비비씨 해설가인 가레스 크룩스도 손흥민을 이천십육 십칠 시즌 이피엘에서 가장 성장한 선수로 꼽으며 극찬했습니다. 그 뒤 리그에 완벽 적응한 손흥민은 이천십칠 십팔 시즌 전체 오십삼 경기에 나와 십팔 골 십일 도움을 기록했고 꿈의 무대인 유럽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에서 유벤투스에 패해 아쉽게 끝내야만 했습니다. 이천십팔 십구 시즌엔 전체 사십팔 경기에 나와 이십 골 구 도움을 기록을 하였고 유럽 챔피언스리그 결승전까지 진출하였으나 아쉽게 리버풀에게 이 대 영으로 패하여 준우승에 그쳤습니다. 이천십구 이십 시즌엔 전체 사십일 경기에 나와 십팔 골 십이 도움을 기록하였고 십육 라운드 번리전 골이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골로 선정되며 이 골은 피파 푸스카스상까지 수상했습니다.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엔 전체 오십일 경기에 나와 이십이 골 십칠 도움을 기록하며 지난 시즌에 이어 연속 십 골 십 어시스트를 달성하였고 프리미어리그 공격 포인트 삼 위, 이피엘 파워랭킹 최종 사 위를 달성했고 결국 아시아인 최초로 피에프에이 올해의 팀에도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엔 사십오 경기에 나와 이십사 골 팔 도움을 기록하며 리그에선 이십삼 골로 리버풀의 살라 선수와 공동 득점왕을 수상하며 아시아 선수 최초의 오 대 리그 득점왕이라는 기록을 세운 시즌입니다. 그러나 뛰어난 기록에도 불구하고 정작 피에프에이 올해의 선수 후보에서는 제외되었는데요. 그러나 이번에 한 매체에서 발표한 결과로 인해 또 한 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영국 스포츠키다는 이십삼 일 이천십육 십칠 시즌부터 프리미어리그에서 결승골을 가장 많이 터뜨린 선수 다섯 명을 소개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이천십육 십칠 시즌부터 프리미어리그에서 여섯 시즌 동안 팔십구 골을 터뜨린 가운데 결승골을 이십팔 차례 성공시켰습니다. 손흥민이 성공시킨 세 골 중 한 골은 팀을 승리로 이끄는 결승골로 연결됐을 만큼 손흥민은 승부처에서 맹활약을 펼쳤는데요.
레스터시티의 제이미 바디와 함께 지난 여섯 시즌 동안 프리미어리그에서 결승골을 가장 많이 터뜨린 선수 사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결과 때문에 해외 팬들은 열광하고 있는데요. 각종 에스엔에스에 손흥민은 토트넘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스쿼드를 짜야 된다. 주급을 올려서라도 더 붙잡아야 된다 등 뜨거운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다음 달 방한해 십삼 일 서울에서 K리그 올스타와 대결한 후 십육 일에는 수원에서 세비야와 경기를 치릅니다. 이번 프리시즌을 잘 마무리하고 이적 시장에서 좋은 선수들을 잘 영입해서 다음 시즌 우승하는 모습을 보길 바라봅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